57번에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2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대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일단 a는 0보다 크고요. 축의 방정식이 y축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기 때문에 b랑 부호가 같아야 돼요. 그리고 y축과의 교점이 x축 아래에 존재하기 때문에 c는 0보다 작아야겠죠. 자, 얘네들을 가지고 이제 새로운 함수 y는 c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a 요놈의 그래프 개형을 찾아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우선 이차항의 계수 c는 0보다 작기 때문에 위로 볼록이란 얘기고요. 자, 이때 요 c랑 마이너스 b의 부호를 따져봐야 되는데 아까 b는 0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b는 0보다 작아요. 맞나요? 자, 그럼 c의 부호랑 마이너스 b의 부호를 따졌을 때 부호가 같기 때문에 이때는 축의 방정식이 y축을 기준으로 왼쪽에 존재한다 라는 얘기죠. 맞나요? 그리고 나서 a의 부호는 0보다 컸잖아요. 그럼 y축과의 교점이 x축 위로 존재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우선 위로 볼록이라고 했고 축의 방정식이 y축의 왼쪽에 존재를 해야 된다고 했고 y축과의 교점이 x축 위로 존재를 해야 된다고 했죠. 그럼 그래프 개형이 대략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라는 얘기입니다. 맞나요? 바로 1번에 보이네요.